안녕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네. 한 명의 인물을 준비하게 되었는데 음. 모든 정보를 공개하고 진행을 할 거예요. 이분에 대해서 선생님은 어떻게 보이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정보 공개하겠습니다.
우리 할아버지가 지금 그래. 흔들 것도 없대.
어머. 아이고.
어? 왜 옛날에 그런 거 있었잖아. 뭐 신천지 이런 거 있잖아. 종교 뭐 그리고 뭐 누구야 옛날에 그거 뭐야 그 전 박근혜 대통령 그 그 그 조종했던 여자 누구지?
아, 맞아요, 맞아요.
최순실?
아, 맞아요, 맞아요.
어? 이랑 얘가 뭐가 달라? 이 여자는 있잖아요. 최순실은 그래도 어? 돈 많은 애들 정치인 돈 먹었어. 어? 근데 얘는 없는 사람 돈 먹었어. 속여가면서 어? 불쌍한 사람들 다 속여가면서 어? 네가 뭐 해줄게 뭐 해줄게 이지랄 해가면서 돈을 다 처먹었다 그래. 우리 할아버지가 지금 막 욕이 쌍욕이 나올라 그래. 얘는 지 자식도 지가 망쳤어. 어?
아이고.
뭐 약간 내가 볼 때는 이 여자 종교 뭐 사이비 종교장 같아 보여요. 뭐 신천지처럼 약간 같아. 진짜 미안하지만 얘는 지금도 지가 뭐 지금 징역 가 있잖아. 얘 되게 합류하고 있어 그 안에서. 아, 김건희 여사님이 지 엄마 닮았네. 어?
아,
나는 그럴 수 있어. 내가 그때도 얘기했지. 똑같이 그러고 있어. 진짜 미안한데 은순 씨, 이 좋은 소리 안 나가. 음. 아, 몸이 달달달 떨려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야. 나쁜 사람입니다. 어? 이 여자 나오면 또 들어갈 거야. 어?
아이고.
그리고 뭔가 지네 딴에 대가리 써갖고 꼬리 잘리기 형식으로 뭔가 약간 보여주는 용도로 지금 들어가신 것 같은데 아프다고 구라까지만 나와서 어? 아플 것도 아플 거야. 근데 누가 믿어줄 건데 그 혀발은 구라. 이제 거짓말 아주 거짓말. 최은순이라는 사람은 그냥 거짓말쟁인데 어? 보니까 그래. 어? 김건희 여사님도 이 최은순 소리가 조정한 게 너무 많아. 어? 지금 둘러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 여자한테만 비치면 지 딸도 피해자야. 어?
와, 김건희 씨도 만만치 않게 좀 조정하고 그런 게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김건희 씨를 조정하실 정도.
어, 너무 이 여자는 있잖아요. 인상도 지금 안 펴지고 나 막 여기서 막 천불이 나고 몸이 막 부들부들 떨려 지금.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이 사람은요. 하, 우리 할아버지 이렇게 막말하시면 안 돼.
나오면 또 들어갈 거야. 아무튼 나오면 또 들어갈 거고, 얘는 지금 하나부터 열까지 이제 빡빡빡빡 터질 건데요. 감당이 안 되기 시작할 겁니다. 어, 그리고 뭔가 이 사람은 있잖아. 너무 없는 사람 돈까지 다 말라먹었어. 그게 문제야. 어? 입 바른 소리로 뭐 지가 꼭 종교인처럼 난 자꾸 신천지 얘기밖에 안 생각나. 약간 그런 식의 뉘앙스를 사람들한테 풍겨가면서 어, 뭔가 내가 다 도와줄 거 있을 것처럼 내가 뭐 다 해줄 것처럼 그렇게 사람 다 속여가면 사기꾼이야. 사기꾼인데도 뭔가 이렇게 종교 같은 느낌의 사기꾼. 어? 뭔가 지가 다 해줄 수, 있, 뭐 지 딸 믿고 이러는지 모르겠지만 어, 너무 나쁜 사람들. 나는 이 사람이 있잖아요. 되게 정말 잔인한 짓도 했다고 보여져요. 근데 내가 볼 때는 이 사람은요, 사람 다음에 돈이 아니라 돈 다음 사람이에요. 그래서 감히 얘기하면 그때 김건희는 나쁜 짓도 할 수 있을 거라고 했잖아. 이 사람은 나쁜 짓도 했어, 내가 볼 때. 어, 내가 볼 때는요, 뭐 그 자리를 자기 딸이 얼마나 지켜줄지 모르겠는데, 어, 자기 딸 밀려나기 시작하면 하, 자존심 얼마나 강해. 자존심, 자존심 하나로 먹고 사는 아니야. 지금까지도. 진짜 좋은 말 목소리 좀, 좀 좋게 해주세요, 할아버지. 자존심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잖아. 근데 우리 할아버지 말이 그래. 그때 가서 쪽팔리기 싫으면 어, 그러는 게 신수에 편할 거래. 아, 너무 안 좋은 사람이다. 이 사람은 있잖아요. 지금 이 사람 왜 김건희가 뭐 많이 했잖아. 많이 했다 그랬었잖아. 옛날에 뭐 우리 쪽에 힘을 빌려서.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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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이 최은순 씨를 보면요. 최은순 씨는 뭘 많이 건드려놨어.
아이고,
좋게 건드려 놓은 게 아니야.
아이고.
안 좋게 건드려 놓은 사람이야. 말 그대로 정말 수단과 방법을 안 가려가지고 나쁜 짓도 해가면서 건드려 놓은 게 너무 크다 그래. 어.
어, 그러면 제가,
어, 심장이 너무 벌렁벌렁거린다.
아이고, 진짜 궁금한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이분이 일단은 구속되어 잡혀 들어가긴 했잖아요.
음. 음.
근데 아무래도 좀, 그, 지금 따님도 그렇고, 좀 사위도 그렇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영향력이 좀 큰 분이다 보니까, 이분이 좀 빨리 풀려나시거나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지네는 그렇게 지금 이, 이렇게 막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 근데 이것도 내가 그냥 감히 얘기하는데 이거 약간 반은 쇼야.
아,
어? 아, 이, 어, 이렇게 하니까 이쯤에 그냥 한번 이렇게, 아, 막말로 대통령이 뭐가 백이 없겠어. 어? 쇼라고. 근데 있잖아, 이번에는 뭐 얼마 안 있다가 뭐 나, 뭐 아프다고 뻥 까고 뭐하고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할지 모르겠는데, 어, 결국에는 말년에는 들어가 살다 갈 것 같습니다.
아,
분명히 그렇게 될 거야. 만약에 안 되면 세상에 신이 없는 거야. 이런 사람 더 나쁜, 너무 나쁜 최악이에요.
어, 그래도 아, 선생님 말씀이 말씀대로라면은 이분이 진짜 숨겨진 일도 많은 거니까 아, 그게 밝혀질 게 너무 두려워요.
너무 최악이야. 너무 잘못된 사람이야. 이 사람은 사람이라고 나 말 못하겠어. 왜 이렇게까지 본인이 이렇게 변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원래도 사주가 남자 사주예요. 원래도 대장부 사주고 지고직 지강단 이렇게 살아야 되는 사람이야. 누가 나한테 싫은 소리 하는 거 못 듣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아 진짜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는 절레절레해.
음,
어. 어, 이 사람은 제가 볼 때는 나오면 또 들어갈 일이 분명히 생깁니다. 그리고 지금 나이 꽤 칠십팔 살이잖아. 나이 꽤 있는데 음, 감히 얘기하면 그럴 거야. 아, 얘 터지는구나. 어, 어떡하지? 이러면 이제 제가 혀 깨물던가 하겠지 뭐. 제일 나쁜 사람 같아요.
아, 너무 두려워요. <laughs>
너무 나쁜 사람이다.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 최은순 씨에 대해서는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